음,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또 은혜를 경험하고 예수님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어, 그리고 그가 먼저 경험했던 오늘은 성령의 충만함이 무엇인지, 어떤 충만함으로 우리에게 오늘 말씀하고 계시는지를 보겠습니다. 우리가 참으로 교회에서 말씀으로 가장 많이 듣는 말씀이 성령의 충만함이라, 충만하라는 이 말씀을 가장 많이 듣습니다. 오늘 에베소서 이 오 장에서도 말씀하시고 있는 것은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으로 받으라 합니다. 주님이 오늘 사도 바울을 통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전에 사도 바울 시대에서부터 이 술에 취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것이죠. 오늘 이 마지막 시대가 더 가깝게 갈수록 더 경고하는 메시지입니다. 우리가 술을 한 잔, 두 잔 마시면 그것이 취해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몇 병을 마셔야 취하는지 그거는 모르지만은 우리가 한두 잔 먹어서 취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 먹어서 나를 지배하는 그 상태를 취한 것이라고 합니다. 가득 나를 채워서 목까지 머리 끝까지 완전히 채워져 가지고 가는 것입니다. 이것으로 통해서 술이 나를 지배하고 또 술이 나를 지배하는 그 영향력 안에 있는 그 상태가 오늘 말한 충만의 의미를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술은 안 되며 술의 지배를 받지 말아라, 술의 충만함은 아니다는 것으로 말씀하시면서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입으라고 합니다. 술에 취해버리면 술이 나를 지배하게 되고 나를 다스려서 사람답지 못하고 술에 지배받는 그 영향력 안에 있는 사람에게 우리 주님의 말씀에는 술에 취하지 말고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살아야 된다고 말씀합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말씀 삼십사 절에도 그래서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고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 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할 것이라고 합니다. 술 취함이 충만한 우리는 우리의 이 말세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 주님이 경고하십니다. 방탕함, 방탕함도 우리 안에 충만할 수 있다는 겁니다. 방탕함은 또한 시간입니다. 이 시간을 또 아무렇게 무의미하게 쓰는 것 또한 방탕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주신 돈을 마음껏 마음대로 쓰는 것, 이것 또한 방탕합니다. 그리고 생활의 염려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걱정과 근심, 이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내 안에 충만하게 채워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 안에 근심과 걱정, 염려로 가득가득 충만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성령이 충만해야 되는데 우리의 방탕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또한 이것은 죄에 짓눌려서 우리의 영혼이 무감각한 상태를 말하고 있습니다. 마비가 되고 감각이 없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무기력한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는 알지만은 또 그때로 실천할 의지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건 너무나 잘 알고 그런데 그걸 행할 의지와 힘과 능력이 없는 것을 마음이 둔하여지는 것입니다. 이게 더 방탕함과 생활의 염려가 우리 안에 가득 충만할 때 또 그 영적인 분별력조차 잃어버리게 된 상태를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꼭 술에 취해서 마음이 둔하여지고 영적인 무기력한 상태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시간을 또 돈을 헛된 것에 방탕하게 쓰고 의미 없이 쓰고 내가 여러 가지 염려, 근심, 걱정에 사로잡혀 있을 때 영적으로 느껴지는 이 마비 상태, 또 무감각한 상태, 영적 분별력이 흐려진 상태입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방탕함과 생활의 염려가 너희 안에 충만해지지 말고 너희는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라 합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사 절 말씀에도 뜻밖의 그 날이 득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합니다. 이 날에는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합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어라 이 말씀을 합니다. 우리는 주님이 언제 오실지 모릅니다. 성령으로 충만함을 입어서 주님이 언제 오실지라도 그분 앞에 설 수 있는 영적인 준비 상태가 항상 준비되어 있어야 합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입지 않고 우리가 생활의 염려로 술 취함으로 방탕함으로 시간과 돈을 다른 곳에 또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곳에 사용한다면 아무런 유익이 없습니다. 유익이 하나도 안 되는 그곳에 쓰고 있다면 주님이 오실 때 또 주님이 득과 같이 임하실 때 인자 앞에 우리는 설 수가 없습니다. 주님이 언제 오더라도 우리는 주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오늘도 기도하고 깨어 있어야 합니다. 성령의 그 충만함은 기도 외에는 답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영으로 하나님 앞에 아뢰는 간구하는 기도만이 성령의 충만함이 임합니다. 어떤 육체적인 방법으로도 절대로 우리는 성령에 충만해질 수가 없습니다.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라.
주님 오실 날을 알 수 없으니 깨어 있어야 합니다. 주님이 오늘 밤에도 지금 이 시간에도 오실 수 있다고 합니다. 언제 오실지 그날이 번개같이 오실 수 있다고 합니다. 언제라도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가 성령에 충만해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그 날은 바로 종말입니다. 주님 앞에서는 심판의 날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것으로 생활의 염려로 방탕함으로 술 취함으로 그런 것으로 충만한 우리의 인생이 아니라 성령으로 충만해야 합니다. 오늘 술 취하지 말고 성령의 충만함을 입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함으로 성령의 충만함을 입게 되면 나타나게 되는 모습들이 있습니다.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우리가 서로 화답합니다. 우리들이 서로서로 신령한 노래 찬양을 합니다. 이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는 구약의 시편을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을 찬미하는 노래들로 우리가 풍성하게 채워진다며 내 입술과 마음으로 늘 찬양으로 찬송을 부르게 됩니다. 또한 그 다음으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항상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성령에 충만한 사람의 생활은 늘 범사에 감사합니다. 근데 감사를 하되 자기 이름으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는 것입니다. 구제를 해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고 감사를 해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합니다. 성령에 충만한 사람의 삶 속에는 이렇게 범사에 감사가 넘칩니다. 성령에 충만하지 않는 우리의 삶을 되돌아볼 때에는 감사가 없습니다. 기쁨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의 충만함으로 우리 안에 가득 채워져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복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타나는 모든 관계 속에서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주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서로서로 복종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뒤에 말씀들을 읽어보면은 우리의 부부 관계를 말하고 있고 부모와 자녀의 관계를 말하고 있으며 종과 상전의 관계를 말하고 있습니다. 관계 속에서 피차 섬기고 복종하는 관계, 이것이 또한 성령의 충만한 우리의 모습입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권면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후서 육 장 이 절입니다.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사도 바울을 통하여 말씀하시는 지금 은혜 받을 만한 때라. 은혜 받을 만한 때가 있는데 그 때가 바로 이 시간 지금입니다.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이것은 주의 은혜의 해가 왔다는 것입니다.
사도 고린도후서 육 장 일 절 말씀에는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는데 보라 지금 은혜 받을 만한 때요 구원의 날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은혜 때보다 충만하게 받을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해가 바로 지금입니다. 그런데 헛되이 받지 말라 합니다. 헛되이 받는다. 헛되이 받는다는 것은 텅 비어 실속 없는 것을 말합니다. 받기는 받았는데 그 안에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의 은혜, 내 삶 가운데 구원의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분의 사랑과 자비의 은혜를 듬뿍 주셨습니다. 그런데 내 안에 펼쳐놓고 보니까 이 은혜가 없는 것입니다. 받았는데 없다는 것은 잃어버렸거나 또 필요 없다고 버렸거나 빼앗겼거나 이 중에 하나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지금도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런데 새들이 와서 먹어버릴 수도 있고 또 뺏겨버릴 수도 있습니다. 내 안에 있기도 전에 뺏겨버리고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도 뺏겨버리고 잃어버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지키고 간직해야 되는데 그리고 삶으로 살아내야 되는데 그 은혜로 살아야 되지만 헛되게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텅 비어버리고 없어져 버리고 이렇게 받지 말라 합니다. 그리 하시면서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다 하십니다. 이 말세 때는 하나님의 은혜를 쏟아부어 주십니다. 사모하는 심령 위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쏟아부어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은혜가 없으면 내 삶 가운데 살아갈 힘이 없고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또 권면하고 있는 부분도 헛되이 받지 말라 또 강조합니다. 그리하면서 고린도후서 사 절과 오 절에 사도 바울이 자신의 받은 은혜가 얼마나 충만한지 우리들에게 간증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히 받아서 그 은혜로 충만함으로 자기가 하나님의 일꾼으로 스스로 지원하여 고난받기를 서슴없이 감당하게 됩니다. 오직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천하여 많이 견디는 것, 환난과 궁핍과 고난과 또 매맞는 것과 갇힘과 또 수고로움과 자지 못하고 먹지 못하는 가운데에서도 이 고난의 상황, 상황들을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히 받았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을 감당해낼 수 있었던 겁니다.
고난 가운데서 정말 환난이 오고 궁핍이 오고 고난, 매맞고 갇히고 자지 못하고 먹지 못한 이 수고로움 가운데서도 그는 더 오히려 더 깨끗해졌습니다. 더 하나님을 알아갔습니다. 더 많이 오래 참았습니다. 더 많이 자비로웠습니다. 성령의 충만함 있었고 거짓 없는 사랑을 했습니다. 진리의 말씀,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가 이 사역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성령의 충만함으로 이 고난의 모든 것을 이겨냈습니다. 사도 바울이 성령의 충만함과 은혜 충만할 수 있었던 그 비결은 늘 주님과 함께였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이 주시는 능력을 원했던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 자체를 사도 바울은 원했던 것입니다. 그를 가진 자였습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고 고백합니다. 자기 안에 예수가 산다고 고백합니다. 그는 그 안에 예수님이 사시게 한 사람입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에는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세상에 어떤 것으로도 바꿀 수 없는 가장 귀하고 귀하신 또 보배이신 그 예수를 깨지기 쉽고 부족한 그 질그릇에 가졌다고 합니다. 그 안에 자기가 사는 것이 아니고 예수를 모시고 예수를 가진 자로서 그가 산 것입니다. 그에게 유익한 것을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김은 예수 그리스도로 아는 지식이 가장 세상에서 고상함이라고 고백합니다. 예수를 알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나서 세상의 어떤 것도 자기의 유익하지 않는 배설물로 여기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기를 원하는 사도 바울을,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간절히 원했고 예수 자체를 원했습니다. 예수를 가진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예수로 충만한 사도 바울이 고백합니다. 빌립보서 사 장에는 어떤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다고 합니다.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 배부름과 배고픔에 모두 이러한 것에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고 고백합니다. 내 환경에 어떤 고난과 궁핍과 힘듦과 환난이 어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내 안에 세상에서 가장 귀한 아름다운 보배로 오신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자족함이 생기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육 절 말씀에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합니다. 자족함으로 예수님 한 분만으로 충만함 때문에 그는 만족하는 삶에 경건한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그리하면서 사도 바울 안에 예수로 충만하게 되어 그 안에 하나님이 주신 일체의 비결 자족함을 배우고 난 후에 그가 고백하는 간증이 있습니다. 충만함의 노래가 있습니다. 바울의 간증이요, 바울의 노래입니다. 무명이어도 공허하지 않는 것은 예수 안에 난 만족함이라. 가난하여도 부족하지 않는 것은 예수 안에 나는 오직 나는 부요함이라. 고난 중에도 견딜 수 있는 것은 주의 계획을 믿기 때문이라. 실패하여도 일어설 수 있는 것은 예수 안에 오직 나는 승리함이라. 내 몸이 약해도 낙심하지 않는 것은 예수 안에 난 완전함이라. 화려한 세상 부럽지 않는 것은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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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함이라. 이것은 사도 바울이 부를 수 있는 충만한 노래입니다. 정말 예수로 충만한 그 경지에 이르렀을 때 부르는 노래입니다. 그는 이전에 고린도후서 사 장에서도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쌓이지 않는다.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않는다. 그 사람은 후퇴하지만 우리 속은 날로 새롭다라고 고백합니다. 주위 상황이 자기에게 아무런 영향력을 미치지 않는다는 겁니다. 내 안에 가장 귀하신 예수로 예수로 충만하기 때문에 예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우리 안에 예수로 충만할 때 부를 수 있는 노래가 이 충만입니다. 오늘 하루도 이 충만의 은혜를 통해서 우리는 은혜로운 또 말씀으로 하루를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가지면 다 가진 것입니다. 우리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